안녕하십니까, 핑구의 날자입니다. 오늘은 이공일팔 싼타페 티엠의 언덕길 주행에서 어, 사십 킬로미터 이상 달렸을 때 알피엠이 이천오백에서 삼천으로 가면서 기어 변속이 제대로 안되는 문제가 있었는데요.
구독은 아래 빨간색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 지금은 구독 버튼을 누를 시간입니다.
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 경우는 일단은 현대자동차 싼타페 티엠을 운행하면서 긴 언덕길에서 어, 사십 킬로미터 이상 올라갈 때 기어 변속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는 사실 세차기 때문에 열받았던 거고요. 지금도 물론 열받은 게 뭐 완전히 어, 사그라든 건 아니고요. 여전히 기분은 나쁘지만 어, 블루헨즈에 가서 에이에스를 받으면 정상적인 상태로 바뀐다고 하니까 일단은 그렇게 해야겠는데요. 일단 제 경우는 언덕길에서 정차 중에 사십 킬로미터 이하의 속도로, 어, 올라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. 언덕길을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상태에서 속도를 사십 킬로미터 이상을 달린다면 앞차와의 추돌 위험도 있고, 어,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거의 사십 이하, 아, 이 정도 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. 혹시라도 언덕길에 올라갈 때 사십 킬로미터 이상의 상태로, 정차한 상태에서 사십 킬로미터 이상의 상태로 급가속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다면, 어, 차량을 인수할 때나 또는 에이에스를 받아서 그런 부분이 말끔하게 처리가 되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요. 그러한 상황이 생기게 된다면 수동기어를 넣고 알피엠을 조절해서 운행해도 되기 때문에, 예, 현재로서는 그렇게 할 생각이고요. 정차한 상태에서 언덕길을 올라갈 때, 예, 제대로 기어 변속이 안 될 때는 수동기어로 넣고 할 생각이고요. 일단은, 어, 혹시 모를 상황에서, 어, 속도를 늦추거나 좀 더 빨리 가야 되는 상황에서는 기어 변속을 해서라도, 어, 제대로, 어, 운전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그렇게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기어 변속은, 어, 드라이브 상태에서 왼쪽으로, 어, 제끼면 스틱처럼, 어, 기어가 변속이 됩니다. 지금 상태에서는 일 단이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주행하다가 알피엠이 이천을 넘어갈 듯 하면 왼쪽으로 제껴서 기어 변속을 수동으로 시켜주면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 에코 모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이러한 모드를 바꾼다고 해서 기어 변속이 제대로 되는 거는 아닙니다. 이천오백 넘어가지 않고 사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기아 오 단이나 사 단 정도 되면, 음, 시키면, 어, 조정을 하면, 어, 알피엠이 다운되면서 제대로 기아가 물려서 정상 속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. 다시 올라가고 다시 놓으면 사 단 떨어지죠? 자, 이렇게 해서 육십 킬로미터까지 올라갈 때, 예, 기어 변속을 해주면 됩니다. 시간적인 여유가 되면 블루헨즈에 가서, 어, 에이에스를 받을 생각입니다. 현재로서는 특별한 불편함이 없어서 이대로 운행을 할 계획입니다. 이상 핑구야 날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